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미치광이 오늘도 왔습니다. 예, 연승 달리러 왔습니다. 오늘 얼마 들고 왔냐? 오백. 예, 이걸로 천만원 가까이 되면은, 예, 마감을 치도록 하고요 형들. 지금 바로 첫 구멍, 처음부터 그냥 육십만원 두 구멍 갑니다. 첫 장 장으로 가야지. 여기 첫 장 장으로 가줘야 됩니다 형들. 분위기 좋게 팔하트 장 하나 빼고, 그렇지, 뺐고, 야 하트로, 하트로. 야 마담 하트 안 나오네. 야 그럼 십구는 눌러놓고요. 노, 눌러놓고 십사 한번 히트 받아봅시다. 여기서 육, 칠 한번 꽂아라. 야 마담 하트가 지금 나오면 어떡하니. 그러고 두 개 다 빨린다고? 처음부터 이렇게 두 개 다 빨린다고? 야 장 좀 그만 줘. 딜러 장 그만 주라.
This
에, 한 번 더 가고요. 오 하트. 에이스 하트 좋아. 킹 뭐야 또. 에이스 하트가 오른쪽에 떴어야 되는데 스트레이트 터지면서 블랙잭까지 만들어냈고요 형들. 이거 히트 받아야지. 여기서 육에서 멈추는, 예, 바보 없죠.
Okay.
야 에이스 또 나왔습니다. 에이스 하나 더 꽂히던가 그래 씨. 야 진짜 에이스가 꽂혀 형들. 야 이러면 십팔까지 멈춰야지 형들. 어쩔 수가 없어. 에이스가 세, 세 개나 꽂혔는데 어떡합니까? 예, 멈춰놓고 터져버려.
Fifteen.
그렇지. 미치광이 좋다.
What you have?
블랙잭에다 스트레이트 먹고, 예, 여, 오른쪽 것도 다 먹어버렸죠.
Not this one.
삼 스페이드 육 바닥 좋아. 십이, 이십. 예, 이런 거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 짓도 하지 말고 히트도 받지 말고 눌러놓으면은 십육에서 터져버려. 그렇지.
Can read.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형들. 결대로 가는 거야 그냥. 분위기 잡았을 때 땡겨야지. 에이스 좋아. 십구, 십삼, 십구는 눌러놓고, 야 이거 십구 터지면 진짜 아깝다. 십삼에서 예, 십구 터지면 아깝다 말했어 형들. 십구 터지면 아까우니까 칠, 팔 한번 가자. 뒤패 칠, 팔로 가자. 십이 찍고 빰! 십육 찍고 빰! 터져버려. 그렇지.
Especially chances.
좋다 좋다 형들. 요런 게 분위기가 올라오는 거야 슬슬 형들. 삼 연승 하면서 달리고 있고요.
Seven.
오 클로버, 칠 클로버. 야 장인데 좀 어떻게 안되냐?
Spades.
이거 그냥 자연빵 갑니다 형들. 그냥 십팔도 눌러놔. 분위기 좋잖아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 미들로 가자.
Two.
십이 찍고 빰! 십칠. 와 본전치기 했네 형들.
Wrong, but
본전치기가 어디야 형들. 그래도 본전치기 하면서 두 구멍 먹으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형들. 킹 좋아. 사 클로버. 사 클로버 안 떨어지고요. 아까 말했지 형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오에서 십에서 미들 찍고 이십일로 터져, 터졌네 형들.
이러면은 전략을 바꿔줍니다, 형들. 바로 한 구멍으로 합쳐주고요. 사이드 터지면서 메인까지 한번 싹 가보자. 에이스 좋아. 야, 에이스 좋았는데 뒤에 한번 싹 껴놔. 십칠 한 번 더 받습니다. 낮은 걸로 가야 돼. 삼, 사, 사 한 번 더. 그렇지. 이십일 만들어내면서 형들 꺾었잖아. 이십일 만들어내면서 꺾어버렸잖아, 형들. 요거지. 한 번 더 갑니다. 텐 좋아. 이십 만들어냈고 그냥 눌러놓은 다음에 텐 나오면 이상한 거 하지마. 내려가지마. 결대로. 그렇지. 완벽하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이런 거 좋다, 분위기. 또 장장으로 가야 돼. 또 텐텐으로 가는 거야. 텐으로. 야, 칠 스페이드는 아니지. 야, 육, 칠, 팔 여기 막 뒤에 막 팔, 팔 스페이드 숨어있고 이런 거 아니지? 에잇 쳐서 올려놓습니다. 육이나 칠이나 팔이나 뭐 셋 중에 하나 가자. 육, 칠, 팔 가도 된다. 야, 육, 칠, 팔, 구네. 육, 칠, 팔, 구요, 형들. 나는 팔이 필요했는데 구가 나왔어. 이러면 성 나가니까 다시 에 다시 쪼개줍니다, 형들. 성 나가니까 다시 쪼개주고.
Square.
오 스페이드. 킹으로 가? 왜 킹으로 가? 여기서 한번 꽂아봐. 텐이라도 꽂아봐. 에이스나. 그렇지. 텐 꽂아놨고 이거 한번, 이건 텐, 텐만 피하자. 텐만 피하자. 십오. 한 번 더 받고요, 형들. 사이 껴놓기. 야, 십팔. 이거 한번 눌러보고 이십만 안 나오길 바랄 뿐이야. 이십만 안 나오길 바랄 뿐이야. 십사 찍고 터져버려. 그렇지. 잘 터지는구나 오늘. 아주 그냥 폭죽처럼 잘 터집니다, 형들.
Square.
칠하트, 에이스 하트, 하트로 십삼, 에이스. 좋아. 이거 스플릿 가야지 이거는 형들. 그리고 이거 일단 먼저 히트 한번 받겠습니다. 숫자 하나 빼버려. 숫자 하나 빼고 히트 가자. 야, 장을 빼면 어떡하니 이거. 야, 이거 장을 뺐으면 이게, 이게 어려운데 이제 형들. 장으로 이십 만들어냈고 십오. 아, 이거 두 개를 받았어야 되네 형들 여기서. 야, 이게 아쉽다 형들 진짜로. 야, 이렇게 되면 좀 결과가 아쉽지. 이거 받았으면 제가 십육 찍고 터졌는데, 야, 좀 아쉬운 결과입니다 형들. 텐. 그렇지. 퍼펙트 페어 한번 띄워주고 아자. 이러면은 이십 눌러놓고, 네, 십삼 히트 칩니다. 살려보자고. 이거 이거라도 살려보자고. 십칠. 이거 바로 인출 때려버려. 사이드 좀 먹었잖아. 그리고 메인까지만 먹어보자. 이십 나오지 말고 먹어보자. 이십만 나오지 말라니까 왜 이십이 나오는 거야 형들. 이거 이거 본전치기 해야지 지금. 야, 딱 좋은 상황인데.
구 클로버 나쁘지 않다. 클로버로 가. 십구, 십이. 이러면 십구 눌러놓고 십이는 받아야지.
twelve, twelve, fifteen.
십오, 인출이 삼십. 인출이 삼십. 예, 인출 때립니다, 형들. 왠지 니, 뒤에가 느낌이 장일 것 같아서 때렸어. 야, 어쨌든 잘했다, 인출. 조금이라도 긁어 왔잖아. 어? 이렇게 제가 알뜰살뜰 합니다, 형님들. 마담 하트 좋다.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아, 뒤패가 안 좋네, 형들.
sixteen.
이거 그냥 저도 자연빵 갑니다. 얘도 숫자 나오라고 자연빵 가요. 자연빵 갑니다. 미들로. 아, 안되네. 돌아버리겠다, 형들. 돌아버리겠어. 분위기가 올라올라다가 안 올라와.
Not
한구멍. 야, 구에서 이거 더블 갑니다, 형들. 더블 가. 영어 먹어줘야 돼. 영어 먹어줘야 돼. 십사 찍고 오 뺐잖아. 오 뺐잖아. 야, 오를 뺐으면 안 됐어. 와, 멘탈이가 이제 나갑니다, 형들. 슬슬. 요거까지 이러면 멘탈이가 나가요. 이스페이드. 그렇지. 여기서 나갈 때쯤 퍼펙트 페어 하나 띄워주고요, 형들. 이거 히트 한번 치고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십사. 멈춰놓습니다, 형들. 터지라고 멈춰놓습니다. 메인까지 먹어줘야 돼, 이거. 메인까지 먹어줘야 된다. 십사 찍고 빰! 이십일로. 와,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와, 내가 받았어야 돼, 형들, 이거. 야, 진짜 돌아버리겠어. 육에서 안 터진다, 형들. 오클로버 십사. 에, 눌러놓고요. 자연빵으로 한번 터져보자. 육도 안 터졌는데 팔에서 미들 한번 찍고. 이것도 안 통하고 저것도 안 통하네, 형들. 어쩔 수 없습니다, 형들. 이제 승부 볼 때 왔어. 나는 모르겠고 그런 거, 형들. 승부를 볼 때가 와서 그냥 승부를 볼 뿐이야. 이거 남은 금액을 털어버립니다. 야, 요즘 이게 안 되더라고, 형들. 이상해. 이 금액을 딱 안 맞추면 베팅이 안 돼요. 이거 한번 문의 넣어, 넣어야겠어, 고객센터에 이거. 그럼 하는 수 없이 이렇게 남겨놓고 베팅합니다. 이거 사이드 한번 큰 거 터져줘야 돼. 에이스 좋아. 하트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플러시만 먹었네. 요거 히트 한번 쳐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형들. 텐만 나오지 마자. 텐만 나오지 마. 십오. 야, 인출이 육십, 백이십, 백, 블랙잭 먹었고. 야, 안전하게 갑니다, 형들. 백이십 이거 본전치기라고 생각하고. 그렇지. 십구잖아. 십구니까 안전하게 가고요, 형들. 두 구멍 느낌 좋다, 지금. 내 생각에 지금 형들 두 구멍이 느낌이 좋아.
네, 두 구멍 갑니다. 그냥 세게. 에이스 좋아. 이거 ten. 야, 요거 플러시만 먹었네. 조금 까리한데 그래도 십구 눌러놓고요 형들. 예, 십이 히트 봤습니다. 죽지만 마. 살, 살려만 놓자. 죽지만 말라니까 또 왜 그러니. 아, 돌아버리겠네. 그래도 본전치기 합니다. 본전치기에다가 사이드 먹었으니까 조금 먹었다. 에이스가 계속 나와서 좋긴 한데 이거 한번 보자고. 요거 한번, 요거 한번 앞장 육다야. 만들어봐, 만들어봐, 만들어봐. 야, 이거 만들 수도 없겠다 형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Twenty,
십일 만들어보자. 기도 메타 텐으로 가자. 가보자. 텐으로.
twenty-one, thirteen,
야, 이십일 만들어냈다. 이십일 만들어냈으니까 형들 이거 인출이 육십이야. 안 받지? 텐 하나 뺐잖아. 숫자 껴넣을 수 있잖아. 칠, 팔로.
twenty,
아, 패 저렇게 주기 있기야? 형들?
twenty,
패를 저렇게 주기가 있기야?
thirteen,
잭 스페이드 좋고요. 뒤에가 붙어줘야 돼. 뒤에가, 뒤에가. 그렇지. 퍼펙트 페어 또 터져줬다 형들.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숫자 칠, 팔로 한번 먹어보자. 칠, 팔만. 장만 나오지마. 십이 찍고 빰 터져버려. 십오 찍고 빰 터져버려. 십육 찍고 빰. 와, 이십이야.
It's for sure.
왜 나는 자꾸 받으면 터지고 저 친구는 왜 자꾸 받으면 안 터질까? 야, 난 알다가도 모르겠다 형들 진짜로. 분위기 좀 이어가자 제발. 그래, 너 가라, 너 가. 야, 자주 보던 딜러 왔습니다 형들. 지금 본전치기 하고 있는데 형들 여기서 한번 쫙 올라가 보자 제발. 부탁이다 딜러야. 어? 한 부탁할게. 예, 거의 준비 끝났고요. 에이스나 장 한번 꽂아주면 좋, 좋을 것 같은데 출발이. 에이스나 장으로 한번 꽂아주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텐 좋아. 그렇지. 이십 좋고 텐 좋고. 여기서 히트만 칩니다. 안전하게 형들. 이런 거 욕심부리지 않을게. 높은 거 하나만 띄워줘. 그렇지. 욕심부리지 않았다. 장으로 한 번에 끝나는 거야. 이럴 때 장으로 한 번에 끝나. 이상한 거 하지 마. 또 이상한 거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그러지 마라. 십오 찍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중간에 사가 껴있었구나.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방금 텐이 하나 나와갖고 텐 하나 더 꽂힐 것 같아 느낌이. 앞장이 텐이 꽂힐 것 같아. 에이스나 텐으로. 칠 다야. 사 숫자 칠. 야, 구네. 칠이고요. 이, 삼, 사. 와, 이거 스티플 아깝고. 히트 쳐서 텐만 띄우자. 둘 다 텐만 띄우면 돼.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텐만. 아, 이상한 거 또 한다 또 해. 살려두겠습니다 일단 형들. 혹시 모르나 제가 지금 얘가 얘도 텐이 아닐 수도 있어 뒤에가. 예, 이거 받기 잘했고요. 이거 텐으로 안전하게 띄우자.
이것도 십오야? 에라이 그냥 모르겠다 형들. 난 모르겠다. 장만 아니길. 그렇지. 십사 찍고 원, 투, 쓰리 빰! 또 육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육이 형들. 아, 스트레스 너무 받네 형들. 아, 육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도대체. 이게 잘못됐습니다 형들. 오클로버 또 장 가져가라. 장 빼, 빼면 안 된다. 그렇지. 스티플! 스티플 안 터지고요. 육바닥이니까 맥시멈 한번 찍자. 맥시멈 찍어서 올라가는 거야. 딜러야 맥시멈 십육 찍어. 그렇지. 십육 찍었다. 다같이 형들 원, 투, 쓰리 빰! 그렇지. 터져주고요. 요런 걸로 먹으면 아주 달달해 형들. 어? 이십으로 먹는 것보다 요런 거 먹는 게 좀 기분이가 좋아. 삼 하트. 이러면 장 빼면 안 돼. 구. 야, 숫자 한번 만들어보자. 숫자 한번 만들어봐. 구니까 숫자 한번 만들어봐. 팔 같은 거. 십사, 구. 예, 장입니다. 히트 쳐서 올려놓고요. 이거 올려놔야 돼. 이거 장이니까 장 나오면 안 된다. 그렇지. 이십 만들어냈고 이것도 한번 이십 한번 가능할까? 딜러야 부탁한다. 꽂아줘. 그렇지. 에이스 떠도 비겨. 에이스 떠도 비기는데 텐 떠야 돼. 그렇지. 이거지 형들. 야, 지금 힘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형들. 이거 지금 끝났거든 대기. 근데 지금 삼백, 삼백육십 정도 수익 보고 있잖아 형들. 하지만 나는 기다렸다가 이거 이거 새로운 덱 한 번 더 플레이합니다. 요것만 먹으면 돼. 느낌상 요것만 먹으면 될 거야. 여기서 끝내고 싶다 형들. 여기서 오백으로 천 마감하고 싶어 형들. 예, 첫 카드 한번 도와주길 바랄 뿐이야. 아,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지금 구독자 형님분이 없으신데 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보시면 눌러주세요. 구하트 좋다. 나쁘지 않다. 텐으로 하트로 스티플. 아, 스티플이 안 터지네. 야, 그럼 십칠은 눌러놓고 히트 쳐서 장이라도 뽑아서 본전치기 가는 거야. 텐으로. 야, 오하트야. 살려야지 뭐 어떡해. 한 번 더 살립니다. 오로. 그렇지. 하트가 몇 개야 이게 형들. 야, 이거 제발 살려만 다오. 십칠이다. 제발 장만 나오지마. 야, 여지없이 나온다. 여지없이 형들. 여지없이 나와버린다.
한 구멍으로 갔습니다, 형들. 한 구멍으로. 오다이아 숫자 장은 아니지. 일, 이, 삼 가자. 일, 이, 삼. 일, 이, 삼 좋다. 일, 이, 삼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육 꽂아. 육, 칠 꽂아버려. 장입니다, 형들. 이거 빠르게 승부 봐야겠다, 형들. 이거 안되겠다. 여기 승부처라 생각하고 형들 싹 다 꽂았습니다, 형들. 싹 다 꽂으려니까 금액이 안 맞네, 형들. 이러면 맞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배팅했어, 형들. 승부처. 잭하트 좋아. 잭하트 좋아. 육 좋아. 텐. 텐. 십구, 십구. 완벽하다, 형들. 이거 억까만 안 당하면 돼. max 찍으면 됩니다. 형들 지금 흥분 최고죠. Max 찍으면 돼. 육에서 십육 찍고 일, 이, 삼, 빰! 그렇지, 형들. 내가 말했잖아, 형들. 여기 승부처라고. 한 번 더 가, 형들. 이렇게? 아, 살짝 낮춰보자. 살짝 낮춰서 두 구멍 가고요, 형들. 한 번 더 텐 줘라. 칠 다야. 텐 줬고 이 스페이드 좋아. 십이, 십팔, 십팔 놔두고 십이를 히트를 받을까 지금 스탠드를 눌러놓을까 생각 중인데 히트 아무래도 한 장은 받아야 될 것 같아. 낮은 거 빼자. 낮은 거 빼버려. 그렇지. 이십을 만들어 내버렸고 형들. 이에서 숫자 숫자 나와. 야, 그건 아니다. 본전치기 싫어. 본전치긴 싫다니까. 야, 어떻게 이십을 만들었는데 십팔을 죽여버리냐 여기서 또. 예, 한 번 더 갑니다. 육 클로버 제일 안 좋은 숫자의 육이 형들. 블랙잭에서 육으로 십오, 십삼 자연빵 맥시멈 한번 찍자. 맥시멈 한번 찍어. 딜러야, 맥시멈으로 가는 거야. 십일 미들 한번 찍고 이, 삼 한번 찍고 십구야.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형들 이거. 살려줘. 이하트 텐만 나오지마. 삼 좋아. 페어 하나 터뜨렸고 형들. 십일. 야, 더블 칠 돈이 없다 형들. 더블 칠 돈이 없어요 형들. 여기서 더블을 쳐야 되는데. 팔. 여기서 장 하나 뽑아. 여기도 장 뽑고 장장으로 가자. 십이? 야, 이거 또 장 나올 것 같은데 괜히 받았다가 형들. 그래도 한 장 받습니다.
장만 나오지 마. 십칠 만들어냈고 여기 장으로 꽂자. 많이 뺐잖아. 낮은 거 세 개 뺐잖아. 장으로 가는 거야. 원, 투, 쓰리, 장으로. 또 장이 안 되네. 야, 이렇게 많이 뺐는데 뒤에 장이겠지 형들. 십삼, 십삼 찍어야 됩니다. 십삼 찍고 다시 원, 투, 쓰리, 빰! 십오 찍고 빰! 이게 말이 안 돼 형들 진짜로.
Bets are open.
숫자가 뭐 이렇게 많아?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이건 진짜. 예, 싹 다 박았고요. 예, 이걸로 일어, 일어나야 됩니다. 텐 좋아. 텐 십이 받아 받아. 삼에서는 어쩔 수 없어 형들. 받아야 돼. 장만 나오지 마.
Seventeen.
십칠 눌러놓고요. 십칠 정도 훌륭하잖아. 훌륭하잖아 딜러야. 삼에서 칠에서 장 나오면 안돼. 숫자 찍고 장으로. 그렇지. 바로 업어치기 갑니다 형들. 이거
Bets are open.
바로 업어치기 들어갔고요 형들. 백구십에 십오만 원씩. 사이드 터지면서 메인 터지면 돼. 텐으로. 텐 좋아.
Dealer hands back.
텐. 야, 자연빵으로 가야 되잖아 이러면 형들. 기도메타 갑니다. 여기서 기도메타 가는 거야 형들. 오에서 팔에서 팔에서.
Dealer hands eighteen.
야, 오늘도 여기서 끝나네 형들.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파.
Bets are open.
아, 오늘도 여기서 끝나고요. 아까 천만 원을 못 찍네. 아, 신기하게 천만 원을 못 찍어. 야, 현타가 존나게 옵니다 형들. 네, 오늘 미치광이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여기서 물러가고 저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